꿈, 내게는 대학생이 되기 전까지 존재하지 않았던 것. 장래희망란에 꾸준히 인권 변호사를 적긴 했다. 첫사랑이란 드라마에 나오는 배용준을 보고 관심을 갖게 된 직업이었지만 나름 진지한 이유도 있었다. 최고의 변호사가 되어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었다. 좋은 결과도 결과지만 이 비열한 세상에서 잔뜩 움츠리고만 살아온 누군가에게 한 번쯤은 최고를 누리게 해주고 싶었다. 그래도 아직 살만한 세상이구나. 조금이나마 온기와 희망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다. 아니, 장애가 있는 형이 무시당하는 모습을 가까이서 봐왔기에 힘 좀 있다고 거들먹거린 사람에게 한 방 먹이고 싶은 마음이 컸던 것도 같다. 그런데 인권 변호사라는 꿈은 내게 불쏘시개에 그쳤다. 마음에 뜨거운 불씨를 일으켰지만 딱 그 정도까지였다. 그 불씨가 활활 타올라 삶을 이끄는 강한 동력이 되지 못했다. 꽤나 빛났던 중학교 때의 성적이 평범해지자 내게 남은 건 미지근한 열기뿐이었다. 처음 먹었던 마음보단 명문대생으로 누릴 영광에 끌려 공부했고 나중에는 인서를 못했을 때 느낄 것 같은 쪽팔림이 두려워 재수까지 했다. 그렇게 질풍노도해야 할 시기를 무난하지만 흐릿하게 흘려보냈다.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이 내게도 맞는 길인지, 내가 걷고 싶은 길은 어떤 길인지 진지하게 고민한 적은 당연히 없었다. 꿈, 설레는 것, 하고 싶은 것, 내 삶을 인도해야 할 등대의 불빛은 선명하지 못했고 그 흐릿함 속에서 잔잔하게 표류했다. 요란치 않아서 내 마음의 소리를 듣지 못해서 표류 중인 걸 몰랐을 뿐. 미적지근한 내 삶에 물려버린 건 대학에 입학하고 오래 지나지 않아서였다. 지각이 뻔한데도 머리를 손질하던 내 모습에 한편으론 진저리가 쳐지던 무렵이었다. 모두에게 멋지고 좋은 사람이고 싶은 욕심에 잠식당해 남들 시선에 얽매인 꼭두각시로 변해가고 있었다. 운 좋게도 이런 삶에 불만이 폭발할 때쯤 교양 수업을 통해 몽테뉴라는 프랑스 철학자를 만났다.
당신이 비겁하고 잔인한지 또는 충직하고 헌신적인지의 여부를 아는 것은 오직 당신뿐이다. 남들의 눈에는 결코 당신이 안 보인다. 그들은 당신의 본성을 보기보다는 오히려 기교를 본다. 그러니 그들의 판결에 개의치 말라. 당신 자신의 판결을 중히 여겨라.
타인의 시선 속에서 질식되어 가던 내 주체성의 씨앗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다. 내면에 귀를 기울이고 그 소리에 응할 수 있는 용기가 자라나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 작은 싹은 군생활과 인도 배낭여행을 통해 영글어갔다. 내가 경험한 작디 작은 세계를 점점 움츠러든 내 자신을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었구나. 제대 후 삶의 의욕이 샘솟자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으려는 의지도 강해졌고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었다. 삐딱하지만 예리한 사회학의 매력에 빠져들게 됐다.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통찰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았고 무엇보다 너무 재밌었다.
예전에는 수면 마취총 같았던 책이 저마다 엄청난 가능성을 품고 있는 미지의 보물처럼 다가왔다. 좋아하는 것이 생기자 허투루 보냈던 시간이 너무 아까웠고 새롭게 주어진 시간이 소중해졌다. 위대한 책을 알게 될 때마다 숨겨진 보물을 발견한 것 마냥 설렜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책상에 앉게 되었다. 또래 친구들이 취업의 압박을 느끼고 취업 준비를 시작할 즈음 별 고민 없이 대학원에 가기로 결정했다. 좋아하는 것이 삶에 불어넣는 활력을 체감하고 있었기에 좋아하면 계속하게 되고 꾸준히 하다 보면 잘할 수밖에 없다는 믿음을 따를 수 있었다. 4년 동안 대학원생으로 살았다. 2년 동안 대학원 코스웍을 밟고 2년 동안 석사 논문을 썼다. 세월호 참사에 상반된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에 관한 논문을 썼다. 참사의 희생자와 유가족을 비판하고 조롱한 사람들이 왜 그런 모습을 보이는지 이해하고 싶었다. 내가 만족할 수 있는 대답을 찾고 싶었고 이 대답은 우리 사회에도 의미가 있을 것이라 생각했다. 보통 아침 9시부터 저녁 10시까지 도서관에서 시간을 보냈다. 30명이 넘는 사람과 인터뷰를 했고 모든 인터뷰 내용을 일일이 들으며 녹취록을 만들었다. 도서관에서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던 사람들이 시험에 합격하여 하나 둘씩 떠나갈 즈음에 나도 논문을 끝낼 수 있었다. 그러나 안정된 삶을 보장받은 그들과 달리 나는 더욱 불안정해졌다. 사회학 석사학위는 취업에 큰 메리트가 없는데 내 나이는 어느덧 32살이었다. 공부와 연구가 여전히 너무 재밌었기에 계속 연구자의 길을 걷기로 다짐했지만 제도권 학계에 머물고 싶진 않았다. 연구자는 그 누구보다 당돌하고 자유로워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제도권 학계에서는 그 태도를 지키기 힘들어 보였다. 농사를 지으며 남는 시간과 농한기에 공부와 연구를 하면 좋을 것 같았다. 밑천을 마련하기 위해 취업을 준비했다. 그런데 면접을 볼수록 취업 준비에 들인 시간이 아깝게 느껴졌다. 회사에서 찾는 사람은 그저 시킨 일을 군말 없이 무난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인 듯했다. 취업 준비와 직장 생활을 하며 시간을 허비하고 공부에서 멀어지기보다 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것으로 밑천을 마련해보기로 했다. 쉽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긴 했지만 예상보다 훨씬 어려웠다. 파워 블로거를 목표로 사회 정치 이슈, 책과 영화를 다루는 블로그를 운영했는데 나름 최선을 다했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그렇다면 유명한 유튜버가 되어주마 다짐하며 호기롭게 유튜브로 갈아탔지만 아직 유튜버로서도 시원찮다. 그러나 중요한 건 과정이라 믿었고 내가 추구하는 멋으로 사람들을 설득하겠다는 마음가짐은 변하지 않았다. 그런 사이 대학원을 졸업한 지도 2년이 넘었다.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그저 시간, 내 꿈을 현실로 바꾸기 위한 시간뿐인데 이 시간을 지키기가 너무 힘들다.
생활비를 벌기 위해 알바를 해야 하는 것, 누군가에게 내 통장 잔고를 들킨 일이 부끄러운 것, 조금씩 안정적인 삶의 기반을 갖춰가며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는 친구들을 보며 때론 불안해지는 것. 그런 그들과 점점 멀어진 나의 상황을 직시하게 될 때마다 아찔한 공포에 휩싸이는 것. 견디기가 결코 쉽지 않지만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감수할 수 있다. 내 고통이니까. 어떻게든 내가 감당하면 되니까. 그러나 이런 날 보며 힘들어하시는 부모님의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버티기 힘들다. 어느 순간부터 눈에 걸리기 시작한 부모님 눈밑의 주름들. 대학원을 졸업한 후에도 내 비전을 현실로 만들어 보겠다고 발버둥 친 바람에 부모님의 환갑도 아빠의 정년도 제대로 챙겨드리지 못했다. 주변에서 누구 집의 자녀가 어디에 취업했다더라, 언제 결혼한다더라 같은 소리를 들을 때 엄마가 속상한 마음에 가끔 하신 말이 있다. 우리 아들도 다른 집 자식들만큼이나 착하고 성실하고 똑똑한데. 맞다. 나도 내가 꽤나 착하고 성실하고 똑똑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세상에서는 이것들의 값어치가 제대로 쳐지지 않을 때도 많다. 사람이 명품인지보다 명품을 입는 사람인지를 더 중요하게 따지는 세상. 내용물보다는 포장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세상. 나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엄마를 더는 외면할 수 없어 6월까지 상승세를 이뤄내지 못하면 취업하기로 했다. 내 꿈의 첫 번째 데드라인을 정해야만 하는 상황에 맞닥뜨린 이유가 그저 나의 능력, 노력, 성실함, 절박함, 운 같은 게 부족해서일까? 꿈을 쫓는 사람의 고통은 온전히 자신의 몫인 걸까?